안녕하십니까. 어, 칼라를 맡고 있는 예, 김지명입니다. 어, 저번 시간에 어, 여러분이 러블리 스타일을 배웠고요. 이번 예, 시간에는 어, 좀 더 모던한 느낌을 좀 더 세련된 느낌으로 가져가기 위해서 모던 이미지 예, 칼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저희가 첫 번째 가장 많이 하시는 게 모발 진단인데요. 모발 진단하실 때 지금 이 고객님들도 마찬가지 신생모 자체가 한 삼 센티미터 정도 자라났고요. 그다음에 기존에 염색되어 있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지금 가장 중요한 거는 고객님이 라이팅을 원하시는지 아니면 색감을 원하시는지 아니면 톤 다운을 원하시는지에 따라서 저희가 방향 설정이 달라질 것 같고요. 우선은 제가 제안하는 칼라 디자인 완성이라는 두 번째 시간에서는 좀 더, 어, 한 컬러의 느낌이면서도 명도에 따라서 예, 느낌을 좀 더 다양하게 볼 수 있게끔 컬러를 예, 디자인을 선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이 지금 전체적으로 보시면 모발 자체는 좀, 어, 보통 쪽에 해당이 되고요. 모발량 자체는 상당히 좀 많으십니다. 그래서 스타일링이 되고 난 다음에는 이런 분들 같은 경우는 숱이 많기 때문에 어, 약간 부한 느낌 보이는데 그 부한 느낌이 아니라 좀 더 차분하면서도 고급스러운 느낌을 가져가기 위해서 자줏빛을 띤 황갈색 계열로 제가 염색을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전체적인 디자인 쪽은요. 우리 선생님들이 해년마다 좀 많이 하셨고요. 칼라 디자인하면 투톤 칼라 많이 해보셨을 겁니다. 그래서 top과 페이스 라인 부분을 좀 분리시켜서 디자인에 들어갈 예정인데요. 좀 더 이럴 때는 사람이 두 조각으로 나눠지는 느낌 받는다면 앞따로 뒷따로 느낌보다는 서로 이어줄 수 있게끔 최대한 거리감을 없게끔 만들어 주신다면 어, 최대한 지그재그를 하실 때 좀 더 깊이감 있게끔 예, 섹션을 나눠주시는 게 좋습니다.
지금 섹션을 나눈 모양입니다. 그래서 하늘에서 볼 때는 약간의 별 모양을 볼 수 있는 거고요. 잠깐 고객, 저희 모델의 고개를 숙이면 예, 이렇게 저희가 별 모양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최대한 지그재그를 two part를 나누실 때 최대한 섹션을 좀 더 크게 해주신다면 모발을 내렸을 때 약간의 어, 명도 자체가 밝음과 어두움이 서로 사이사이에 어울리기 때문에 훨씬 더 입체감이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또 하나는 고객이 두 가지도 어, 그 스타일을 제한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내렸을 때는 좀 더 밝은 느낌 또는 모발을 묶었을 때는 어두워지는 칼라 느낌 볼 수 있기 때문에 색다른 또 칼라의 느낌을 받지 않을까라고 생각됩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작업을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예, 도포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선택한 컬러는요, 옵시디앙의 프라임이라는 염모제 컬러인데요. 어, 위에 있는 컬러는 칠 점 오라는 자주빛 황갈색이 들어갈 거고요. 밑에는 칠 점 오에다가 사 점 삼이라는 어두운 중명도에 있는 컬러를 일 대 일로 혼합해서 예, 밑에 있는 섹션 부분은 예, 도포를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지금 nape 쪽에 컬러의 명도가 한 오 레벨에서 육 레벨 정도인 컬러 때문에 지금 여러분들이 보통 염색을 저희가 그 시작할 때 신생모의 같은 경우는 제가 virgin hair 체크를 했을 때 한 사 레벨 정도 됐고요. 아, 그 다음 기현모 자체에서는 한 육 점 오 정도 레벨이 되어 있는 모발입니다. 그래서 이 고객한테 제가 가장 그 베이스 자체는 한 오 레벨 정도의 컬러를 맞출 예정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오 레벨 정도라면 많이 아시는 것처럼 굳이 two touch가 아니라 one touch로 예, 해서 one 컬러를 볼 거고요. 어, top 부분에서는 아무래도 밝게 라이팅 보기 위해서 두피 쪽을 먼저 바르시고 끝에 그 다음 이어서 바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지금 제가 칼라 자체는, 어, 얼굴 라인 쪽은 한 오 레벨 정도, 그 다음에 위에 있는 top 부분은 칠 레벨 정도의 염색을 도포하게 되는데요. 어, 그게 그게 아니라 나는 좀 더 얼굴이 좀 환해 보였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하신다면 색상을 어, 앞뒤로 바꿔서 도포하셔도 좀 더 색다른 또 느낌 볼 수가 있는 거고요. 그래서 좀 약간 차분해 보이면서도 얼굴에 좀 환한 느낌, 예, 그런 느낌을 또 연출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지금 가지고 있는 염모제로 페이스 라인 부분을 다 전체적으로 도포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은 앞에 있는 얼굴 라인에 있는 페이스 라인 부분은 전체적으로 예, 오 레벨 염모제 가지고 도포를 마쳤고요. 자, top 쪽에 제가 칠 레벨 정도에 있는 자주빛 황갈색으로 제가 도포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모발 자체가 버진 헤어가 삼 센티미터 정도 되어 있는 모발에 끝부분이 도포하시는 게 아니라 두피 쪽부터 도포하신 다음에 시간이 한 이십 분에서 이십오 분 정도, 어느 정도 염색이 발색이 되어 있는 부분에서는 끝부분은 거의 육 점 오 정도의 레벨이기 때문에 어, 이 칼라 자체는 반사빛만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굳이 오랜 시간이 아니라 먼저는 가장 첫 번째로 라이팅 보신 다음에 그 다음 반사빛 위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재염색할 때 가장 포인트가 삼 센티미터 있을 때는 두피에서 영 점 오 센티미터 띄고 있는 상태에서 이, 음, 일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도포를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두피 쪽을 맞춰주셔야지만이 언제, 아, 우리 선생님들이 가장 힘들어하시는 게, 아, 이 정도 기장에 원터치를 했더니 띠가 형성이 되더라 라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형성을, 어, 없애기 위해서라면 두피 쪽 남겨놓고 중간 부분만 도포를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지금 신생모 쪽에 제가 아, 두피 한 일 센티미터 정도 남겨놓고 도포하고 있는데요. 지금 여러분이 약재 균일도 보시면 약간 고개 약간 숙여주시겠습니까? 보통 보시면 끝부분에수록 약을 약간 그라데이션 도포를 해주신다면 훨씬 이 띠 부분을 없앨 수가 있는 거고요. 기원모와 신생모의 연결성 볼 수가 있기 때문에 굳이 재염색하고 나서 오, 오늘 나 재염색했습니다 라는 표가 아니라 자연스럽게 오늘 아, 원터치로 염색을 다 했구나 라는 것처럼 균일도를 볼 수가 있을 겁니다. 네, 살롱에서 저희가 대부분 보면 가장 힘들어하시는 게 이 부분에서 약재를 너무 많이 묻히거나 또는 적게 묻혔을 때 거의 칼라가 안 나오거나 또는 띠가 형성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 부분만 주의를 해주신다면 염색하실 때 굳이 그렇게 많이 어렵지 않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작용 시간을 한 이십 분 정도 두고요. 이십 분 후에 뿌리 쪽으로 터치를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은 중간 부분에 있던 염색이 끝난 상태입니다. 그래서 색상 체크를 하시면 여러분이 육안으로 예, 어, 염모제를 닦아서 보시면 발색 위주로 볼 수가 있는 거고요. 어, 이 정도에서 이제는 두피 쪽에 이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문제는 두피 쪽과 끝에 있는 칼라의 반사빛을 늦추기 위해서 저는 두피에서 끝까지 원터치를 다시 한번 들어갈 예정입니다. 자, 그래서 뿌리 쪽에 가까이 약재를 도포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원장님들이 항상 저희가 one color, 하나로 컬러를 염색하는 게 아니라 이제는 고객별로 좀 더 새로운 느낌 또는 고객의 이미지에 맞게끔 컬러를 선정하시기 때문에 어, 굳이 어차피 들어가는 염모제 양은 비슷하는 거고요. 색상을 두 가지 선택한다면 고객분들이 어, 기존하고 염색이 좀 다르네요, 원장님. 좀 더 색다릅니다 라고 이야기를 좀 많이 하시기 때문에 지금 불황 쪽에 경기가 힘듦으로써 저희가 고객들한테 새로운 차별화도 이제는 필요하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뿌리 쪽에 가깝게 약지를 도포를 하고 있고요. 저희가 재미있는 이야기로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어, 염색을 많이 하면 혹시 눈이 나빠지지 않습니까? 혹시 이런 이야기 많이 들어보셨죠? 저 역시 염색을 하면서도 나이 연세 드신 분들이 어, 염색하면 너무 두피가 따가워 또는 눈이 침침해져 라고 하지만은 뭐 아시는 것처럼 여러분들도 그 염모제라는 거는 알칼리 염모제에 해당되는 거고요. 알칼리 염모제에는 휘발성이라는 암모니아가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휘발성 암모니아가 어떻게 보면 고객님들한테는 눈을 약간 좀 뭐랄까요? 음, 따갑다라는 느낌 받을 수 있겠지만은 휘발성은 공기 중에 증발하기 때문에 저희가 우스꽝소리로 아, 고객님보다는 저희 쪽이 더 많이 예, 냄새를 맡게 됩니다. 그렇다면 미용사의 눈은 예, 봉사가 되겠죠. 예, 그래서 어떻게 보면 염색을 자주 한다고 해서 저희가 눈이 나빠지는 게 아니라 고객님들이 자주 홈 케어를 하다 보니까 홈 케어를 하게 되면 저희처럼 샴푸를 뒤로 하시는 게 아니라 앞으로 하시기 때문에 염료가 눈에 들어갔을 땐 당연하게 눈이 나빠질 수 있다는 건 그건 당연한 겁니다. 그래서 좀 더 눈을 보호하기 위해서는 이제 앞으로는 꼭 사롱에서 염색을 하십시오라고 한다면 솔직히 저희가 기존에 있던 느낌보다는 좀 새롭게 느껴지지 않을까라고 봅니다. 자, 지금 전체적으로 top부터 해서 예, 위에 있는 top 부분에 있는 일 센티미터를 지금 도포를 하고 있습니다. 자, 두피 쪽에 연결을 다 시키신 상태에서 기원부 쪽에 지금 밝아져 있는 부분은 반사빛만 두 개에서 예, 끝 부분만 이제는 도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럴 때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제가 two-way 쪽으로 했기 때문에 밑에는 어두운 컬러가 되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그 부분만 호일로 이렇게 여러분이 붙여만 주신다면 색이 얼룩되지 않고 예, 전체적으로 컬러 느낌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하시는 것처럼 기연부 쪽에 염색을 다 도포를 시켜 주십시오. 저희가 이제 염색하실 때 보통 보시면 반사빛을 좀 더 많이 연출하기 위해서 약제를 바르시고 손으로 이렇게 그래서 앞뒤로 이렇게 마사지하는 경우가 있는데, 염색되어 있는 모발은 최대한 예, 터치를 안 하신 게 가장 좋습니다. 왜 안 하신 게 좋습니까? 라고 한다면 여러분들 아시는 것처럼 염모제라는 거는 알칼리고요. 알칼리가 모발에 바르게 됐을 때는 큐티클이 열리게 됩니다. 열려있는 상태에서 제가 계속적으로 마사지를 한다면 이 큐티클이 벗겨져 나가기 때문에 염색 후에 어, 좀 더 모발이 부한 느낌 보실 수가 있는 거고요. 또 하나는 색의 안정도가 떨어지기 때문에 손상 역시 많이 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가급적이면 모발을 그냥 차분하게 바르는 정도로만 터치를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지금 작업이 완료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두피 쪽에 이어주고 끝쪽에 반사빛을 주기 위해서 시간 타임은 그렇게 많이 두실 때는 분명히 저희가 반사빛만 있기 때문에 라이팅보다는 좀 색소가 안착될 수 있게끔 한 십에서 십오 분 정도는 방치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시간이 끝나시면 샴푸에 마무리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잠시 후에 스타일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앞에서 지금 진행되었던 거를 다시 한번 시술 가이드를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자면요. 어, 모던한 컬러링입니다. 모던한 컬러링이라는 거는 모던하면서도 좀 더 세련된 이미지를 부각시키기 위해서 지적이면서도 좀 더 입체감 있게끔 컬러를 연출하는 저희가 컬러링을 말씀드릴 수가 있는데요. 고객분들이 보통 롱 헤어나 또는 미디움 정도 되어 있는 상태에서 층이 더했을 때 가장 어떤 쪽이 가장 좋을까라고 생각한다면 얼굴 쪽을 좀 더 작게 보이게 원하신다면 좀 더 어두운 컬러, 또는 뒤쪽으로 좀 더 키가 커 보이고 싶다라고 하신다면 반대쪽으로 뒤쪽을 컬러를 좀 더 밝게 해주시는 게 가장 좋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지적이면서도 좀 더 심플한 디자인을 위해서 저희는 two-way 기법으로 사용했습니다. 그래서 얼굴 라인과 top 라인을 two-way로 나눠서 지그재그로 나눠서 앞쪽은 좀 더 고객님의 이미지에 맞게끔 오 레벨 정도 되어 있는 염모제로 저희가 도포가 되어 있고요. 어, 뒤쪽으로는 좀 더 자연스러우면서도 명암 단계의 컬러를 좀 더 주기 위해서 칠 레벨의 염모제를 사용을 했습니다. 그래서 두 가지 컬러가 어, 고객님 봤을 때는 전체적으로 한 가지 있는 컬러처럼 느껴지지만은 스타일에 의해서 예, 저희가 다양한 변화를 느낄 수 있다는 게 바로 모던 이미지의 컬러링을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저희가 이런 컬러링을 하면서도 가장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어, 첫 번째는 모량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모량이라는 거는 고객님이 보시면 어떤 분은 모발 숱이 많으신 분들 또는 적으신 분들, 많다는 분들은 뭐 아시는 것처럼 좀 더 적게 해주는 게 가장 좋아하실 것 같고요. 숱이 적으신 분들은 좀 더 많아 보이면서도 좀 풍성한 느낌을 좋아하기 때문에 이렇게 컬러 디자인할 때도 이런 모량 체크도 가장 중요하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두 번째로는 스타일입니다. 요즘 고객님들이 워낙 스타일적으로 연출을 잘 하시기 때문에 집에서 손질을 어느 쪽으로 하시냐에 따라서 달라지기 때문에 항상 저희가 모류 방향성과 스타일 방향을 고객님과 카운셀링 한 후에 디자인 테크닉을 넣어주시는 게 가장 좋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자, 마지막으로는 이미지입니다. 어, 고객님이 좀 더 따뜻한 이미지가 좋을지 아니면 좀 더 차가운 이미지가 좋을지에 따라서 저희가 칼라 선정이 따라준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이런 컬러링은 전체적인 느낌을 가져가기 때문에 보다 여러분들이 섬세하게 주의 깊게 컬러를 선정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어, 가장 여기서 포인트는 여러분이 어떤 컬러를 선정하냐가 가장 중요한 게 아니라 포인트를 넣을 때 어느 정도의 섹션을 어, 많이 가져가느냐에 따라서 컬러의 느낌을 달라질 수 있는 거고요. 전체적으로 컬러의 느낌 또는 명암을 손쉽게 줄 수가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